안 돼, 아씨.
Wow! Sexy draw?
아니야, 아니야. 아.
들어온다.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놓쳤어, 내가.
Rest in peace.
아.
형, 괜찮아, 맨.
아, 야, 이거 쉽지 않네. 힘이 들어가네, 힘이 들어가. 어?
Wow!
와, 형.
똑바로 갔어. 홀인원 아니야, 홀인원?
아, 7번을 쳤어야 돼.
조금 짧았을 것 같아.
7번을 쳤어야 돼.
어?
아이씨. 아, 뒷땅. 아, 나 진짜, 씨.
야, 아이씨 금지. 들어갔다.
들어가라.
행복하다. 행복하다.
와우!
어? 뭐야? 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웨이브를.
아니.
오!
오.
형, 양파는 절대 안 하는데요?
아, 나 진짜.
시집!
Yeah, this is Rhymer, Rhymer.